자, 오늘 가지고 온 친구는 QCY T 십삼 ANC 투입니다. 제가 이미 다 뜯고 설명을 다 하고 테스트까지 다 했는데 녹화 버튼을 안 눌렀습니다. 그래가지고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어폰을 에어팟으로 계속 쓰고 있었는데 몇 번 잃어버리고 나니까 이 가격적으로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이 QCY T 십삼을 쓰고 있었는데 이게 점점 화이트 노이즈도 심해지고 해가지고 이 친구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박스부터 알아보도록 하죠. 이 박스가 다 뜯겨 있어가지고 죄송하긴 한데 하여튼 앞을 보시면은 이렇게 큐씨와이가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active noise cancelling이 된다고 나와 있고, 그리고 뭐 multi-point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Multi-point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에서 사용을 하다가 만약에 뭐 패드 같은 거에 재생을 했을 때 거기로 바로 넘어가게 하는 기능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쓰지는 않는데 막상 없으면은 좀 아쉽다는 기능이긴 하죠. 차라리 있는 게 낫습니다. 이 T 십삼 같은 경우에도 아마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안 써가지고. 그리고 박스 내부를 보자면은 여분의 ear tip과 함께 Type-C 케이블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매뉴얼이 나와 있습니다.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볼 필요는 없겠지만 multi-point 적용하는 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여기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ear tip을 보자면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거는 미디움 사이즈고요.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가 여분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구성품은 요게 끝이고요. 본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이 본체 외관을 보시면 살짝 초코파이 같은 느낌이 들고 윗부분과 아랫부분에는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가운데 부분은 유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는 QCY 로고가 있고요. 밑에는 아무것도 없고 크게 뭐 특이한 점은 없지만 충전 포트가 딱 옆에 자리에 있거나 뒤에나 앞에 있는 게 아니고 살짝 사이드에 옆에 비스듬히 있습니다. 그래서 케이블을 연결하게 되면은 약간 애매한 위치에 이렇게 자리하게 되어 있어요. 이 T 십삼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중간에 있지 않고 사이드에 있었는데 이것도 사이드에 있네요. 그래서 충전을 하게 되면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나오죠. 내부 같은 경우에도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나쁘지 않다는 느낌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페어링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유닛을 살펴보자면은 에어팟들을 짬뽕시켜 놓은 느낌이 들고요. 터치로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에는 유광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무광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점은 당연히 <laughs> noise cancelling이겠죠? Noise cancelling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. 이 noise cancelling 같은 경우에는 ear tip도 어느 정도 관여를 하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noise cancelling을 킨 거랑 끈 거랑 크게 차이는 없더라고요. 이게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불량인지 모르겠는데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느껴지긴 합니다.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랑 껐을 때랑 목소리 나오는 것도 거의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거의, 거의 똑같나? 하여튼 울리는 것도 거의 비슷하고요. 그 다음에 요런 딱딱거리는 느낌이라든지 아니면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지차림 같은 경우에도 크게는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noise cancelling 자체는 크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좋은 점이라고 한다면은 주변음 허용 모드가 확실히 확실히 좋아요. 확실히 나쁘지 않아요. 이 정도면은 이 정도 가격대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대한의 성능을 발휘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은 주변음 허용 모드는 확실히 나쁘지 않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노이즈 캔슬링 모드 같은 경우에는 작동을 하고 있다는 것도 잘 못 느끼겠고, 물론 어느 정도 감쇄를 시켜주는 것 같기는 한데 확실하게 잡아준다는 느낌은 거의 없는 것 같다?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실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차도라든지 지하철에서 느낄 수 있는 소음을 걸러주는 것은 크게 성능이 좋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ear tip을 작은 걸로 했을 때랑 중간으로 했을 때랑 큰 걸로 했을 때 모두 성능의 차이는 있었어요. 확실하게 막아줄 수 있는 가장 큰 걸로 착용을 했을 때도 이 정도인데 작은 걸로 했을 때는 좀 더 애매한 느낌이 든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살짝 뭉뭉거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중간쯤으로 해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 살짝 퍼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좋은 노래인데 이게 다른 이퀄라이저로 했을 때 어떻게 들릴지 옛날 노래도 한번 들어봐야 됩니다. 이거는 확실히 음악에 대한 성능 같은 경우에는 노하우가 있어서 그런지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요. 이제 에이엔씨 투를 듣다가 그냥 티 십삼을 들어보면은 살짝 먹먹하다고 해야 되나? 좀 애매한 느낌이 듭니다. 이 이퀄라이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은 약간 애매한 감이 있고 이퀄라이저를 완전 영으로 맞춰놓은 다음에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영으로 둔 게 디폴트보다 나은 것 같더라고요. 장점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가격, 그에 맞는 성능, 그리고 나쁘지는 않은 주변음 허용 모드, 이 세 가지 정도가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약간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이 친구가 무광으로 변해가지고 그냥 어두운 곳에 놨을 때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곳에 이 친구를 둘 때가 많아가지고 못 찾은 경우가 몇 번 있어요. 그리고 주변에 허용 모드를 했을 때 한쪽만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게 랜덤입니다. 이게 지하철 같은 경우나 아니면 길을 걸을 때 가끔 가다가 주변 허용 모드 할 때 한쪽만 들리더라고요. 한쪽은 먹먹하고 한쪽은 약간 성능 애매한 그 주변음이 흘러나오고, 이게 되게 찝찝합니다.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주변음 허용 모드를 사용할 때 대부분이 지하철에서 그 방송 나올 때 역 안 놓치려고 듣거든요. 주변음 허용 모드를 했을 때 그 정도 성능은 보여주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만족을 합니다. 아예 들리지 않는 것과 조금은 들리는 것과 차이가 꽤 있는 부분이니까요. 그리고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노이즈 캔슬링 성능이 크게 좋지는 않다. 이게 박스에서도 그렇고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은데 제가 이 정도 가격에서 에어팟 프로의 성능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그것보다는 확실히 떨어지는 감이 있어가지고 약간 아쉬웠긴 합니다. 근데 그 아쉬움도 가격에서 어느 정도 상쇄가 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아쉬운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효과를 전환할 때 나오는 음성이 <laughs> 상당히 산티가 납니다. 그때 동안 노래가 정지되는 것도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고요. 그냥 노래가 흘러나오면서 둥 하고 전환이 되면 좋은데 노래가 흘러나오면서 에이엔씨 off 이렇게 한 다음에 또 넘어가니까 이게 발음이 문제가 아니고 그냥 목소리가 들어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그래서 이 친구를 추천할 수 있냐고 하면은 저는 추천할 수 있고요. 누구나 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에어팟 짝퉁을 살 바에는 그냥 이 친구를 사가지고 들고 다니는 게 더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결론을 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친구도 찢어질 때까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잃어버린 거 이렇게 하나가 있고, 그리고 저번에 분해하다 실패한 거 하나가 있습니다. 제가 이 친구를 한 두세 번 잃어버려가지고, 네, 돈이 얼마야, 씨. 하여튼 이렇게 분신이 이렇게 남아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저렴한 거는 안 잃어버리는데 비싼 거는 잃어버렸네? 이 친구도 오랜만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. 이렇게. <laughs> 제가 진짜 오랜만에 이 기본 에어팟을 꼈는데 괜찮네. <laughs> 이런 경첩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진짜 오랜만에 만지거든요? 나쁘지 않네. 이거 사야 되겠다. 제가 애플 제품을 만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만져버렸네. 그래서 결론은 에어팟을 사겠습니다. <laughs> 에어팟을 사는 걸로 저는 결론을 내고 이 친구를 그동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드린 친구는 큐씨와이에서 나온 T 십삼 에이엔씨 투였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. 끝내죠. 끝!